학습지 이십이 번에 이 단계부터 좀 봐보자. 뭐 사 번, 육 번은 뭐 니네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오 번만 좀 빨리 한번 봐볼까? 오 번만. 어, 오 번 봐보면 얘보다 그래프가 더 좋고 얘보다 폭이 더 넓대. 그러니까 왜 그런 거냐면은 그렇게 정해준 식인 거잖아. 그러니까 y는 이렇게 된 애는 뭐냐면 x제곱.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거의 값이 두 배씩, 원래 값보다 이거 두 배. 그래서 그만큼 폭이 좁아질 거야. 근데 거기다 뭐 붙인 거야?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됐어. 됐어. 어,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된 거야? 원래 y는 x제곱의 여섯 배야. 그럼 원래 이거, 요거의 여섯 배만큼 올라가니까 폭이 더 좁아지겠지, 맞지? 됐어. 근데 그거에다 마이너스 붙이니까 이렇게 되겠다. 여기까지 이해가 가. 음. 그러니까 그 A가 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어, 내가 뭐 넣었을 때 마이너스 제곱한 거에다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보다 더 내려가야 돼. 그러니까 A는 일단 누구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근데 얘는 뭐야? 제곱한 거 여섯 배 내려갔는데 그거보다는 좀 가운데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보다는 좀 폭이 넓다고 했으니까, 맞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보다는 커야 된다. 이거 좀 이해 안 되면 나한테 꼭 다시 해달라고 해야 돼. 근데 어쨌든 이런 함수에서는 항상 식이 순서쌍을 정해준다 그랬고 그 안에서 해결을 해야지 좀 쉽게 쉽게 할 수 있다 그랬어. 니네 함수 이거만 배우고 끝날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될 수 있는 게 이거다. 됐지 이거? 음. 육 번 넘어가자. 그 다음에 삼 단계 한번 봐볼까? 삼 단계. 어, 여기 위에 뭐 이런 점 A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직선 이 점 A를 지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B를 그 B를 지나면서 뭐 이렇게 C가 이렇게 있대. 그러니까 여기 좀 좌표를 봐보면 여기 A, B, C, D 이렇게 좌표가 있지, 맞지? 그럼 요 안에서 이제 내가 최대한 해결을 좀 해 볼 건데 계속 말하지만 식이 하는 역할은 순서쌍을 잡아줄 거야. 그럼 그 중에서 좀 내가 잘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이거. 그러니까 얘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은 y는 a의 x제곱에 따르는 순서쌍 중에서도 x가 일일 때 지나는 애야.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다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가 a 값인 거야. 그 마이너스 일 넣으면 뭐라고 나와? a라고 나오지. 됐어 이거? 어, 근데 또 그 점을 누구도 지나? 얘도 지나.
그러니까 얘가 정해주는 선, 순서쌍 중에도 있는 애인데 x값이 마이너스 일이래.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 그럼 그때 값은 뭐야? 이렇게 나와. 근데 얘나 얘나 똑같이 a잖아. 맞지? 그러니까 두 순서쌍 좌표가 같아야 돼. 그러니까 x는 똑같으니까 y값이 서로 같아야 된다. 여기까지 됐지? 그럼 이건 일단 할 만큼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볼 게 뭐냐면은 요 p는 뭐냐면 요 식에 따르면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나 일 넣었을 때나 값이 똑같잖아. 그러니까 일단 여기 순서쌍은 일인 거는 내가 이제 어 이차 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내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좀 더 들여다봤더니 일 넣었을 때 요거랑 이 넣었을 때 요거랑 y값이 서로 어때? 똑같아. 그러니까 나는 여기 일 넣었을 때 y값이랑 여기는 이 넣었을 때 y값이랑 둘이 똑같아. 그럼 요 c는 뭐냐면 요 직선이야. 그러니까 이 직선이 정해주는 순서쌍 중에서 x가 일일 때 y값이잖아. 그러니까 x에다 일 넣으면은, 여기다 일 넣으면은 그때 y값이 b 더하기 사분의 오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여기 좌표 d는 뭐야? 이 이 차가 정해주는 순서쌍이란 말이야. 그럼 이 이 차 식에 따르는 순서쌍 중에서도 x가 이일 때니까 이를 집어넣으면은 x에다 이 넣으면은 제곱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그래서 이렇게 각각 계산한 그 계산한 y값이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러니까 아까 이 a를 둘이 지나기 때문에 요것도 있었고, 맞지? 그 다음에 여기 여기 y값이 y값이 똑같았잖아, 맞지? 그래서 둘이 y값이 똑같아서 나왔던 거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음 얘도 되면서 그 다음에 얘도 돼야 된다. 그러니까 얘도 되면서 얘도 돼야 돼가 뭐였어 이게? 연립이었지, 맞지? 그러면 요거 일 번, 얘를 일 번이라고 하면 에이비 몰아줄까? 그럼 A 더하기 B는 얼마야? 사분의 오야. 그 다음 얘를 B를 한쪽으로 넘겨줄까? 그러니까 사에 빼기 B는 얼마야? 사분의 오야. 그러면 B를 없애는 게 편하겠다. 그래서 더해버리면 뭐가 나오냐면 오에이는 더하기 사분의 십. 됐어. 양쪽에 오 약분하고, 그래서 A는 얼마가 나오냐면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됐어. 그럼 여기다 이분의 일 넣었어. 그럼 B랑 더해서 사분의 오가 돼야 된다는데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이지? 그러니까 B는 얼마가 돼야 돼? 뭐 사분의 삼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어, 얘도 뭐 충분히 할만하다. 음. 근데 어쨌든 이런 식이 정해지는, 식이 하는 역할은 순서쌍을 정해준다. 이걸로 뭐 하면 돼. 그거, 그거 함수니까. 음. 근데 이제 식의 성질에 따라서 이제 순서쌍이 이제 잡힐 건데, 어, 그래서 그 식의 성질에 따라 그러니까 식의 성질을 섞어서 조금 니네가 접근할 수 있으면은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지, 맞지? 어, 그래서 얘는 좀 꼭 해보고 이해 안 되면 또 체크해서 질문하세요.